엄마, 나 산타 할아버지한테 드레스 받고 싶어. 드레스, 공주 드레스. 양말? 내한테 제일 큰 양말 이건데 여기에 드레스 들어갈라나? 아! 숙모, 숙모, 내 왔다. 숙모, 이걸로 내 몸만한 양말 만들어줘. 나 이거 걸어놓고 자야지 드레스 받을 수 있거든. 아, 숙모 부탁해. 버릴 거였어. 아, 숙모 부탁해.
네, 크리스마스 선물로 요거 줘야 되겠다. 어? 집에 커튼이 어디 갔지? 여보세요? 어, 동서. 어? 가시나.
대박 양말로 만들었다. <laughs> 완전 큰 선물 만들 수 있겠지? <laughs> 어, 엄마.
이 가시나야 맨날 갖고 와!